안녕하세요. 워싱턴 윤주네의 윤주입니다. 저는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데요. 어, 저희 부모님은 늘 노후엔 한국에서 살기를 원하셨어요. 언젠가는 고국인 한국에 가서 사시기 위해서 미국 생활 삼십 년 넘도록 시민권 취득을 안 하시고 영주권으로만 머무르시면서 매년 한국을 방문하세요. 그런데 막상 노후가 되신 지금은 한국에서 사시는 거 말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사시는 게 또 좋다고 하시네요. 주위에 노후에는 한국에 가서 사시겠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데요. 자식들 다 시집 장가 가면 당신네들은 한국 가서 조용한 시골에서 살기를 원하는 분들이요. 한국도 은퇴 후에 살기 좋은 곳들 참 많죠. 은퇴 후 살고 싶은 곳이 있으신가요? 은퇴 후에 어디에 살 것인가는 아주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 경제생활을 마감하고 은퇴를 계획할 때 주로 고려하는 부분이 따뜻한 날씨, 자연, 산과 바다, 또 싼 물가, 저렴한 세금, 의료 시스템, 그리고 문화생활 등이라고 하겠죠. 실제로 많은 조사에서 은퇴 후 살기 가장 좋은 곳으로 미국의 플로리다 올란도와 플로리다 마이애미가 늘 탑을 차지해요. 플로리다는 주정부 세금이 없고 날씨가 따뜻할 뿐더러 한국과 마찬가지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서 한국을 연상케 하는 은퇴지라고 할 수 있어요. 단점이라면 바닷가라 허리케인이나 태풍이 잦아요. 하지만 물가도 비교적 저렴하고 미국인이나 한국인 모두 선호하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따뜻한 날씨 하면 또 캘리포니아 아니겠어요? 캘리포니아는 날씨가 따뜻하고 한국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주이지만 물가와 세금이 비싸요. 개인의 경제력과 취향에 따라 은퇴 선호지가 많이 다르겠지만 많은 한국 분들이 이주하는 은퇴지를 조금 디테일하게 소개해 볼게요. 먼저 미국에는 소득세가 없는 주정부가 있어요. 은퇴를 하게 되면 노동소득은 크게 줄고 자본소득과 연금소득에 의지하게 되고 총소득은 은퇴 전보다 크게 줄게 됩니다. 따라서 물가와 세금이 낮은 곳으로 은퇴지를 정하게 되는데요. 물론 국가에서 책정하는 세금은 어쩔 수 없이 내야 하겠지만 추가로 주정부에서 책정하는 소득세는 적을수록 좋으니까요.
미국에는 총 여덟 개 주정부에서 소득 세금을 부여하지 않고 있어서 은퇴 후 최고의 은퇴지로 손꼽혀요. 소득 세금이 은퇴지를 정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이지만 주정부에서 이를 충당하기 위해 세일즈, 또 가스값이나 기타 세금으로 충당하기 때문에 다른 세금이 어느 정도인지 인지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미국에서 주정부 차원에서 소득세가 없는 곳은 알래스카, 플로리다, 네바다, 사우스다코타, 테네시, 텍사스, 워싱턴과 와이오밍이 있어요. 대부분의 주정부에서 개인 소득에 따라 적게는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의 소득세를 책정하고 평균적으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의 소득세를 내야 해요. 따라서 은퇴 후 연금소득이나 자본소득이 많을수록 세금이 없는 곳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럼 미국 기관이 선정한 은퇴하기 좋은 곳은 어디일까요? 미국의 뱅크레이트나 은퇴생활이란 기관에서 미국의 은퇴자가 살기 좋은 곳을 물가, 범죄율, 문화 즐길거리, 세금, 날씨, 웰빙 등의 항목으로 조사한 결과 매년 상위권에 오르는 주들은 소득세가 전혀 없거나 낮은 곳이 많이 추천이 된다고 하네요. 지난 수년간의 기록을 볼 때 플로리다, 사우스다코타, 아리조나, 아이다호, 와이오밍, 텍사스, 노스캐롤라이나, 뉴햄프셔, 미조리, 네바다 등이 상위권에 들고요. 같은 조건으로 조사한 결과 가장 살기 나쁜 곳으로 선정된 은퇴지는 뉴욕, 뉴멕시코, 제가 사는 <laughs> 메릴랜드, 오레건, 캘리포니아, 일리노이, 로드 아일랜드 등이 있어요. 이곳들은 소득 세금 외에도 높은 부동산세로 인해 총 세금액이 높은 결과가 큰 역할을 한 것이죠. 하지만 한인분들이 은퇴 후 살고 싶은 곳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미국에 거주하는 한인들이 살기 좋은 곳 또한 미국인이 선호하는 지방들과 크게 다르지는 않겠지만 한국 문화와 한국 음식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이 추가 선정 기준이 돼요. 미국 시골에 살 경우 한국인들이 많이 살지 않은 곳은 한인 식당이나 그로서리를 비롯해 한국적인 문화 체험이 어려운 곳은 선호도에서 많이 떨어지죠. 저는 캘리포니아에서도 오래 살아봤고 아틀란타에서도 살아봤고 플로리다에도 살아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 미주 한인분들이 은퇴 후에 살기 좋은 곳은 아틀란타가 있는 조지아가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가 싸고 집값 싸고 일단 생활비가 적게 드니까요. 받으시는 연금으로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곳이 조지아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날씨도 따뜻하고 무엇보다 한인 커뮤니티가 커요. 캘리포니아만큼은 아니지만 식당, 교회, 마트, 병원, 웬만한 한국 것들은 충분히 있어서 정말 영어를 잘 못하셔도 생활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미국 내 어느 곳이나 의료 시스템은 엉망이라 한국으로 역이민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 정말 미국이 의료 시스템만 좀 잘 돼 있다면 너무 좋을 텐데. 이건 뭐 병원 한번 가려면 주치의한테 먼저 가고 보험에 따라 갈 수 있는 곳도 틀리고 한국처럼 그냥 길 가다가 병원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전혀 아니거든요. 은퇴 후 어디가 되었든 음, 가족 가까이에 사는 게 최고 아닐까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 한 해에 미국에서 육십오 세가 되는 미국인들이 사백십팔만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미국인 네 명 중 한 명은 은퇴 후 윤택한 삶을 유지하기 위한 재정적 준비를 못해서 노후 생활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한 컨설팅 업체가 발표한 미국인의 은퇴라는 보고서를 보면요. 은퇴한 미국인 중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들은 수중에 천불도 없을 정도로 노후를 위한 재정적 준비를 전혀 하지 못했다고 전했어요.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중 십삼 퍼센트는 노후 자금이 전혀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고요. 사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사이에서 노후 자금 준비를 하지 않는 비율은 십칠 퍼센트라고 하네요. 저도 노후 준비가 조금 늦은 것 같아요. 노후를 위한 저축을 저는 불과 삼 년 전에 시작했거든요. 노후 준비는 하루라도 빨리 할수록 좋다고 하죠. 왜냐면 이제 정말 장수 시대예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미국인의 평균 수명은 칠십칠 세이고 한국인들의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오 세라고 해요. 장수 시대에 접어들면서 수명이 늘어나는 만큼 건강하지 못한 상태의 기간이 늘어나는 현실에서 은퇴 전부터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건 당연하고요. 피할 수 없는 건강 악화로 인한 병원 비용이나 장기 요양비 준비를 제대로 해야만 합니다.
노후 준비를 빨리 시작하면 좋은 또 다른 이유로는 자식에게 부담이 안 되기 위해서예요. 과거엔 자녀도 많이 낳아 길렀기 때문에 많은 세대들의 자녀 수만큼 부담이 나누어지게 되고 또 기대 수명도 짧았기 때문에 부모 입장에서 자식이 본인들의 미래 보험이라고 여기고 모든 것을 투자할 수 있었지만 요즘은 다자녀 가정이 드물고 장수시대이기 때문에 자식 입장에서는 혼자서 감당해야 할 부모님의 은퇴는 너무 큰 짐이 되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자녀에게 의존할 생각 말고 부모 입장에서 부부의 은퇴 준비를 미리 잘 하는 게 현명한 일 같아요. 자, 그럼 노후 준비 뭐부터 해야 할까요? 노후 준비를 하려면 먼저 은퇴 자금이 얼마나 필요한지 파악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은퇴 생활 기간부터 파악해야겠죠. 은퇴 생활 기간이란 은퇴를 한 시점부터 사망할 때까지의 기간을 말합니다. 하지만 내가 언제 죽을지 아는 사람은 없죠. 현실적으로 사망 시점은 예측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기대 수명으로 가늠하면 되는데 단 기대 수명은 어디까지나 평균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평균 수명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가늠하는 것이 좋아요. 수명이 길어진 만큼 노후 자금도 더 필요하니까요. 은퇴 생활 기간을 파악했다면 그 다음은 은퇴 후 생활비 규모를 예측해야겠죠? 한 통계에서 미국에서 은퇴하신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이 평균 연간 사만 팔천백육 불을 생활비로, 어, 활용한다는 통계예요. 그러면 월간 사천팔 불인데 물론 사는 곳이나 생활 수준에 따라 개인별 필요 생활비는 차이가 있겠죠. 통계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해서 개인에 따른 지출 항목을 세분화해 은퇴 후 생활비를 가늠해 보세요. 주거비, 식료품비, 의료비, 통신비 등으로 나눠서 항목별로 현재 돈을 얼마나 쓰고 있는지 지출 규모를 파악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은퇴 후 변화할 조건을 적용해 은퇴 후 예상 생활비를 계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은퇴 후 외곽이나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해 주거비를 줄이거나 자동차를 정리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등 차량 유지비를 줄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이제 가장 중요한 은퇴 후 소득을 살펴볼 차례예요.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소셜연금과 같은 공적 연금인데요. 소셜연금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은퇴 자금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예요. 평균 임금 근로자의 경우 은퇴 이후에 기본 생활 수준을 유지하는데 소셜연금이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저소득층인 사람들에게는 소셜연금이 수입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훨씬 더 중요해요. 수명이 늘고 있지만 자산은 은퇴 후 줄어들기 때문에 재정적 위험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은퇴하기 전에 소셜연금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은퇴를 앞둔 개인이 내려야 할 가장 중요한 결정 중에 하나는 언제 소셜연금을 받기 시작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일이에요. 만기 은퇴 연령 이전이나 이후 혹은 그 중간쯤에서 받아야 할지, 배우자 혜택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자신의 연금보다 배우자 혜택이 더 높은지, 미래에도 소셜연금이 남아 있을지 등등 고려해야 할 부분이 많아요. 소셜연금의 금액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여태까지의 소득 내역과 혜택을 받기로 시작한 연령이에요. 우선 소득 내역은 소셜 시큐리티 온라인 계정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온라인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분들은 소셜 오피스에 요청하셔도 돼요. 육십 세 이상인 분들에게는 소셜 오피스에서 소득 내역과 은퇴연금 예상 금액이 적힌 명세서를 편지로 보내줘요. 혹시 소득 내역이 잘못 기재되어 있다면 소셜 오피스에 연락하셔서 수정해달라고 요청하셔야 해요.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세금 보고한 기록, 더블유 투 양식 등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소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는 빠르면 육십이 세, 늦으면 칠십 세까지 미루실 수 있는 거거든요. 단, 소셜연금을 빨리 받을수록 더 낮은 금액을 받게 되고 반대로 늦게 받을수록 더 많은 금액을 받게 돼요. 주의할 점은 칠십 세 이후부터는 더 이상의 혜택 증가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늦어도 칠십 세에는 소셜연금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은퇴 혜택을 백 퍼센트 받으시려면 만기 은퇴 연령까지 기다리셔야 하는데요. 원래 만기 은퇴 연령은 육십오 세였어요. 하지만 수명이 점점 늘어나면서 만기 은퇴 연령도 점점 바뀌게 되었죠.
만기 은퇴 연령은 태어난 연도에 따라 달라져요. 만기 은퇴 연령 전에 소셜 연금을 빨리 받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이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받으시는 혜택의 금액이 감소돼요. 그 감소된 금액으로 평생 받게 된다는 거예요. 공적연금 수령액과 은퇴 후 생활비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고민을 해봐야 할 부분입니다. 대부분 은퇴 후 생활비에 비해 공적연금 수령액이 당연히 부족하겠죠. 이 부족한 생활비를 어떻게 충당할 것인지 고민이 필요합니다. 주거용 주택이 있다면 주택연금에 리버스 모기지라는 거에 가입하는 게 좋은데요. 주택을 담보로 맡기고 나는 그 집에 계속 살면서 연금을 받는 거예요. 연금액은 가입자의 나이와 주택 가격에 따라 달라지고요. 사망할 때까지 매달 동일한 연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 단점도 있을 테니 꼭 모기지 전문 융자인에게 도움을 받으시기를 권해드려요. 마지막으로 소득 공백 기간을 점검하셔야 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퇴직 후 바로 공적연금을 받지 못해요. 국민연금 수급 개시 시기가 늦춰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은퇴를 하고 나면 공적연금을 받기까지 소득 공백 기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달이 나오던 월급은 딱 끊기고 소비 습관은 아직 줄이지 못한 이 시기에 소득 공백을 메꿀 수 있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 급격히 사회활동이 줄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게 돼요. 이 시기를 위해 많은 직장인들이 선택하는 방법은 퇴직급여와 개인연금 활용입니다. 퇴직급여를 연금 계좌에 이체하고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하면 퇴직소득세를 삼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개인연금과 퇴직급여를 이용해 현금의 흐름을 만들어 놓으면 어느 정도 소득 공백 기간을 버텨낼 수가 있겠죠. 돈이 부족하다면 공적연금 수급 개시 시기를 앞당기는 방법도 있지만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하면 연금액이 감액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퇴직 후에도 연금에만 의지하는 게 아닌 돈벌이가 있다면 참 좋겠죠. 퇴직 후 생산성을 위한 배움을 생각해 보실 것을 적극 권해드려요.
어, 퇴직하기 십 년 전부터는 퇴직 후를 대비한 배움이 필요합니다. 퇴직 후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일을 구하기 위해서죠. 단순히 좋아하는 일을 하기보다는 잘할 수 있는 일을 배워서 은퇴 후 정기적인 수입이 생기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준비 없이 퇴직을 맞으면 바로 소득 빵! <laughs> 이라는 현실과 맞닥뜨려야 합니다. 그러니 뭐라도 배워서 퇴직 후 소득이 단절되는 걸 막아야 해요. 다만 백 불이라도 더 벌 수 있도록 자신의 인적 자산 가치를 끌어올리는 준비를 미리 해두면 좋겠죠? 노후 준비는 노후 준비에 대한 필요성 인식과 함께 작은 금액이라도 조금씩 모아 대비하는 것이 최선인 것 같아요. 전문가들은 액수에 연연하지 말고 가능한 젊을 때 돈을 조금씩이라도 모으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준비는 빠를수록 좋아요. 청취자분들, 우리 현명하게 노후 준비합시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